감쪽 같아요. 네, 아닙니다.
자, 안녕하세요. 도랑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계정은 90레벨 투력 71,300에 헌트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탈완료, 카탈완료, 2대고 구매경로 바로템, 아바타부터 바로. 자, 아바타 축복 가지고 있고요. 전설 중복 없고 보유 효과에 전설 12장판에 영웅 43장판 탈 것도 바로 보러 갈게요. 자, 탈것 1신화 에인드라기 전설 중복 2장 있고 보유 효과에 신화 1장판에 전설 12장판 그리고 전설 중복 2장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무기형상 전설 중복 2장 있고 보유 효과에 전설 7장판에 영웅 50장판, 무기형상은 적중의 우한 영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수집 보유 효과 61%에 947개 완료, 공격력 45에 명중 49, 원거리 명중 30에 치확 16, 치댐 60, 1댐 54에 스댐 41, 모댐 29에 원댐 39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룬. 자, 룬이 세팅이 좀 잘 되어 있거든요. 적중 세팅되어 있고 전설 예리 되어 있고요. 수호 한 줄에 예리 영웅 이렇게 되어 있고, 옵션은 잉그룬이 하나 되어 있고 손눈 하나 둘, 그리고 윗눈이 하나 되어 있고 둘, 그리고 전설 이스룬 하나, 전설 윗눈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겔룬 하나 둘 세 개, 네 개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나머지는 없고, 세트 강화에 적중 3강, 예리 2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 자, 각인 보시면은 적용 효과에 공격력 6, 공속 6, 명중 15, 1댐 4, 회피 1, 반모 11, HP 184, MP 회복 7. 그리고 각인이 쟁용이 또 이렇게 진행 중이거든요. 여기 공격력 4에 명중 3, 치확 이렇게 되어 있고 스댐 9, 치저 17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특화각인 몬스터에게 회피 2, 밭 원댐 3, 모두에게 공격력 2, 명중 6에 상적 3, 방 3에 회피 1, 밭 1댐 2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가오석. 자, 여기도 네 번째는 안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하고요. 자, 상징 포인트의 첫 번째는 공허 36, 그리고 두 번째는 어둠 32, 그리고 세 번째는 빛 29 되어 있고 네 번째는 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바로 스킬 강화. 자, 스킬 강화 일반 고급 올초월의 희귀 신규 스킬 배워져 있고요. 예, 일반 고급은 올초월입니다. 자, 그리고 날카로운 발톱 6강, 순록의 보호 2강, 그리고 사냥꾼의 발걸음 0강, 매의 폭풍 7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패시브는 0 패시브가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그리고 봉인석은 15, 15, 14, 14, 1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5, 15, 14, 14, 14. 자, 그리고 결속. 자, 결속은 명중 6결속의 첫 번째, 두 번째는 치확 4결속, 마지막에는 반모 4결속에 반모 추가 1결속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노봉인석 기준 봉인석 안 먹은 상태에서 공격력이 297, 명중이 390, 치확이 86, 치명타 데미지가 136에 재감 53, 그리고 스댐이 118, 모댐이 105, 원댐이 75 나오고요. 방어력이 523, 치저가 58, 반모가 38, 공상세가 21, 그리고 상저가 67 나오고 MP 회복이 47 나옵니다. 자, 아이템은 캐시 약세 888, 888 훌륭하죠. 자, 8 선열 02세공, 8 문장 03세공, 8 완장 02세공, 크바시르 7강에 02에 방 4세공, 7강 후긴에 회피 6에 치확 4에 명중 1이 되어 있고 세공은 04세공, 그리고 8강 문인 스댐 4에 일반 몬스터에게 받는 데미지 감소 3에 공상세 6, 02에 모뎀 2세공, 명중 브로치 7강에 명중 3에 치뎀 6에 세공은 02에 피모뎀 3세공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중요템들은 템이 조금 안 좋긴 한데 지크 7강 되어 있고 04세공, 귀속이고 9, 05, 투구, 치저 맥스, 브로크 9강 치저 7, 알브 세계수 장갑 6강의 반모 맥스, 각반 귀속이고 4강 치저 맥스, 6강의 레긴 신발 치저 맥스, 나무망토 귀속이고 3강에 MP 2세공, 서리거인 2강에 귀속이고 명중 2세공, 그리고 발키리 6강에 02세공 귀속이고 비도프 귀걸이 3강에 02세공, 아우둠나 팔찌 2강에 03세공, 오파프 귀속이고 02세공, 천둥벨트 2강에 03세공이고 귀속은 다 설명드렸고요. 이속 세트 있고 장신구 424개 할 수 있는 거 있고 이발디 방어구 도안 2개 있고요. 무기 복구권 있네요. 그리고 요 캐릭의 가격은 350만원에 흥정 가능입니다. 1신화 에인드라기 350만원 흥정 가능. DORANGS 도랑스 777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홀리딸 레리.